네, 지난주에는 이제 설 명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설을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작년과는, 어, 아, 작년에도 좀 쉽진 않았겠네요. 예전의 설과는 조금 다른 설을 보냈을 것 같아요. 어, 네 명까지만 모일 수 있다는 제약이 아, 어, 꽤 큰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코로나 기간에. 하지만 불편한 건 사실이긴 한 것 같아요. 그죠? 아마 친척분들끼리 좀 사이가 좋은 분들은 과연 누가, 어, 누가 어떻게 몇 시에 어떻게 모여야 되느냐, 이걸 가지고 또 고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도 지혜롭게 삼삼오오 작은 모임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컨디션이 괜찮다 할지라도 아마 설에 만난 가족들, 그리고 친척들, 친구분들 보면 아마 또 의기소침하고 조금 마음이 어려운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상상을 해봅니다. 아, 안 그래도 살기 어려운 세상인데 이 코로나님 덕분에 사실 좀 어려움이 두 배가 된 것 같죠. 그래서 잘 사는 분들도 분명 있겠지만 조금 평소보다 마음이 어려움, 조금 우울한 그런 분들 분명 아마 만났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원래는 구정에는 보통 제주도를 한 번씩 갔다 오는데요. 이제 가족이 외국에도 있고 또 이제 제주에도 있고 제주에 가서 모교회 친구들을 만나고 보통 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제주도 모교회에서 목사님 사모님이 코로나 끝날 때까지 오지 말라고 하셔서 네, 그래서 <laughs> 전화 통화로만 인사드리고요. 대신 서울에서 작은 모임들로 이렇게 친구들 그리고 친구 목사님들 그리고 청년들 이렇게 만났습니다. 저 역시도 만나는 친구들 보면 활기차게 살아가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좀 마음이 어려운 분들도 많았고요. 어, 저는 이제 친구들이 다 목사다 보니까, 어, 각 교회에서 이제 유튜브로 설교하는 걸 이제 보잖아요. 어, 친구들이 이제 뭐 다 보는 건 아니지만 설교하는 모습들을 보면 마치 그 전성기의 다윗 있잖아요. 그 어찌 용감하게 뭐 골리앗이라도 쓰러뜨릴 것 같이 사실 설교를 하죠. 그런데 이제, 어, 우리 친구들끼리 목사들끼리 모여서 만나면 사울 왕에게 쫓겨서 하루 이틀 어떻게 살아야 하나 <laughs> 약간 그 녹초가 된 심정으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사실 목사님들의 세계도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설교 때도 그렇게 안 하면, 설교 때 용기 있게 안 하면 이제, 어, 교회에서 쫓겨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설교 시간에는 담대하게 <laughs> 자석에서는 쓴커피를 마시며 서로서로 위로하면서 보내고 있는데요. 아마 이제 결혼을 한 목사님들도 집에서 사모님에게조차 말 못할, 어, 교회에 좀 어지러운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어쩔 수 없이 우리들도 동년배 목사들끼리 친구끼리 모여서 수다하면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게 좀 많거든요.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좀 시험이 될지 모르겠으나 목사들도 뒷담화가 좀 필요하긴 하다. 어, 제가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부와 권력을 누리시는 이 높은 곳에 계신 목사님들은 그렇지 않겠으나 어디 가서도 말 못하는 저 같은 이제 찌끄레기 목사들은 친구끼리 모여서 한 어떤 뒷담화, 그리고 오늘 읽은 시편 백구 편을 같이 읽으면서 이 저주의 기도문을 같이 읽으면서, 어, 함께 해야만 회복이 되는 아주 이상한 그런 게 조금 있더라고요. 전성기의 다윗, 이스라엘의 왕으로 군림하는 다윗으로 설교를 해야 하지만, 어, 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 그리고 내면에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으로 하루하루 도망자로 살아가는 상황. 이게 약간의 부조리한 모습들이 있어서, 어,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면에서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목사들에게도 시편이라는 성경책이 있는 게 참으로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현재 한국교회에서 목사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면에서는 저는 약간 저주를 받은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어, 뭐 불신앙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감당하고 또 욕을 받아야 하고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많은 지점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아마 신앙이 진지한 분일수록 아마 저희와 유사한 고민들과 시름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목사뿐만 아니라 각양각색의 직업군에서 여러분들 아마 별의별 이상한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하고 말도 안 되는 구조적인 불평등을 참아야 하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아닐까. 저는 이제 목사 오 년 차가 돼서야, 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목사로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불합리한, 불합리한 것들, 제가 다른 직업으로 여러 가지 살아보진 않았으니까. 그러면서 간접적으로 아, 보통의 세상 사람들도 정말 쉽지 않겠구나, 이렇게 조금 이제 느껴지기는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시편을 좀 긴 기간을 가지고 묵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시편을 하루 한 편씩 이렇게 읽는 거 말이죠. 어, 저는 그래 본 적은 없습니다. 어, 앞으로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편이 너무 좀 우울해가지고 너무 다크해서, 어, 그렇거든요. 좀 쓴커피 같죠. 저는 근데 술은 안 먹는데요. 종교적인 이유는 아니고 신학교를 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좀 술이 생소한 음료가 되었고, 어, 그래서 안 먹는데 이제 이- 그래도 대학생 때 처음 교회 안 다닐 때 먹어본 적은 있으니까 알죠. 약간 그 알코올의 쓴맛이 뭔가 인생의 쓴맛 같기도 하고 또 그걸 한 잔씩 해야 좀 솔직한 아픈 얘기를 꺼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죠.
어, 술을 마시면서 쓴맛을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저는 시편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술의 비유가 좀 그러면 슬픈 영화 있죠? 좀 눈물이 좀 날 것 같은 그런 영화. 어, 그런 영화가 혹시 땡길 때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 일부러 찾아서 보진 않아요. 그런 슬픈 영화를 찾아서 보진 않지만 가끔 내 안에 뭔가 멜랑콜리한 뭐 그런 게 있을 때 좀 다크하고 우울하고 그런 영화를 보고 어, 뭔가 영화 주인공의 그 서러움에 내 마음을 투사해서 그 영화를 보면 뭔가 마음이 풀어지고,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저 주인공도 엄청 힘들겠네. 약간 이런 식으로 위로받기를 하잖아요. 어, 무언가를 잊게 만드는 술이든 눈물샘을 자극하는 슬픈 영화든 가끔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너무 과하게 반복적이면 뭔가 마음에 조금 무기력하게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런 게 이제 시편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시편의 내용이 대부분 어둡다 보니까 아, 몇 개의 어떤 감사 시편 몇 개 말고는 사실 다 약간 우울한 얘기거든요. 이런 내용이죠. 하나님께 억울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왜 이렇죠? 왜 나쁜 베이비들만 잘 살고 있죠? 어, 시편의 예술적 언어를 현대인 버전으로 하면 나쁜 엑스엑스들 막 이런 거잖아요. 그 나쁜 엑스엑스들은 왜 다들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잘 살고 있고 의인들은 왜 저 모양 저 꼴이에요? 저래가지고 누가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겠어요? 이렇게 우는 이야기죠. 한탄의 이야기가 시편입니다. 이 우는 이야기를 하루 한 편씩 백오십 편, 그러면 삼십 곱하기 오, 오 개월 동안 읽는다. 아, 저는 참 그거 말리고 싶습니다. 아, 가끔 술이 땡기거나 엄청 매운맛이 땡기거나, 어, 슬픈 영화를 찾게 될 때 그 정도의 빈도수로 시편을 좀 읽고 묵상하면 좋지 않을까. 아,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요. 뭐 자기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이지만. 자, 지난주에 산상수훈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과, 어, 사람이 생각하는 복 있는 사람은 정반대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이란 교회, 교회 모임에 와서 순수한 목소리로 저는 복이 가난하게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전혀 아니고요. 아무도 없는 밤 홀로 있는 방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이 진심으로 이게 복이구나 라고 어떻게 느껴지는 그 점진적인 변화의 과정을 겪는 게 신앙의 활동이라고 했습니다. 어, 저도 설교는 그렇게 했지만 저도 어렵습니다. 설교는 할 수 있지만 지금 저처럼 저가 지금 뭐 그렇게 쉽게 사는 건 아니니까 어, 저처럼 사는 게 진짜 복으로 느껴지느냐? 아, 이제 솔직히 일요일은 그렇게 느껴지는데 월요일 저녁에는 조금 갸우뚱해지고 화요일에는 조금 더 많이 갸우뚱해지다가 수요일에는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지? 약간 <laughs> 그러다가 아 이제 설교 준비하는 금요일 토요일쯤 되면 다시 정신 차리고 약간 이런 때가 많습니다. 매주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어쨌든 실, 신학을 하고 설교를 하는 저조차, 저조차도 산상수훈이 백 퍼센트로 수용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어, 이게 성경을 백 번을 필사를 하고 뭐 원어로 성경을 읽으면 수용이 된다 하면 다 같이 그렇게 하겠지만 현실에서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에 정말 희한하게 마음이 어디에 한켠에서 어, 산상수훈이 또 맞다고 하는 이상한 울림이 있기도 하니까 이 부단한 내적 갈등을 어, 컨트롤하면서 우리는 살아갈 뿐이죠. 이 설교자도 싱숭생숭한데 시편이 자체가 그렇죠. 시편이 원래 다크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시편의 시작은 안 그렇거든요. 시편 일 편의 분위기는 밝아요. 마치 잘리지 않기 위해 멋지게 설교하는 목사님의 말투처럼 아주 밝습니다. 아, 여러분 아마 시편 일 편 다 아실 테지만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시편 일 편 한번 읽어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때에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아멘. 악인의 길은 망해야 된다. 네, 어쨌든 <laughs> 지난주 산상수훈 이야기를 기억하는 분은 시편 일 편을 들으면 예수님이 왜 첫 설교에서 복 있는 사람 이야기를 꺼내셨는지 약간 느낌이 오시겠죠. 이 종교인이든 아니든 고대인이든 현대인이든 이 복을 쫓는 것은 인간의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는 공통현상 같습니다. 시편 일 편은 이렇게 굉장히 운명적인 말로 동화 같은 표현으로 악인의 길, 선인의 길을 갈라놓습니다. 이 영화 시나리오를 이렇게 하면 이제 인기가 없는 거죠. 예, 마블처럼 씨지가 아주 강하지 않으면 이 선악이 너무 분명한 시나리오는 사람들에게 이제 인기가 없죠. 어, 그래도 저는 영화는 선악이 명료한 걸 좋아합니다. 초딩 같은 영화들을 좋아해요. 어, 시편 일 편 스타일이죠. 왜냐하면 현실이 안 그래가지고. 현실에선 나쁜 베이비가 잘 사니까 아, 영화에서라도 좀 권선징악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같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쭉 읽어보면 이 좀 시편 일 편과 좀 완전 반전이에요. 현실이 안 그렇다는 게 바로 나오거든요. 시편 이 편까지는 좀 괜찮습니다. 그런데 시편 삼 편 가면 소제목이 어떻게 되냐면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되어 있어요. 시편 삼 편부터 바로.
다윗이 말년에 자기 아들에게 목숨을 위협받아요. 그 도망자 신세가 다시 됩니다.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에게 살해 협박을 받을까요? 아, 정말 드물겠죠. 아, 다윗이 그렇다니까. 자, 다윗은 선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어, 페미니즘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윗을 좋게 보진 못하겠죠. 왕의 권력으로 자기 부하의 아내를 강제로 취했으니까. 아무리 고대 사회였어도 죄는 죄였습니다. 다윗이 말년에 굉장히 어려운 삶, 이렇게 아들에게도 살해 협박을 받고 쫓기게 되는 삶을 사는 것을 성경은 그 다윗이 어, 그런 죄를 지은 것, 젊었을 때 밧세바를 함부로 취한 것, 그것의 대가라고 묘사하고 있죠. 예언자 나단을 통해서 얻어맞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아주 죽일 나쁜 놈이라고 하기엔 또 성경에 다윗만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가 없다고 나와 있으니 완전 악인이다 이렇게 하기도 애매합니다. 사실 선인, 악인의 이 이분법에 다윗부터가 안 맞아요. 시편에 가장 많은 시를 쓴 다윗부터가 안 맞습니다. 아, 하지만 이스라엘 신앙의 눈으로 이 의인과 악인의 이 틀에 구겨 넣으면 다윗은 의인의 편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죠. 성, 구약 성경의 관점에서. 왜냐하면 다윗은 다시 올 메시아의 표본으로 신앙되니까요. 그러면 시편 일 편의 의인 어떻게 된다고 했죠? 어, 시편의 시작 프롤로그에서 의인은 분명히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면서요. 그런데 시편 일 편에서 그렇게 맞춰놓고는 시편 삼 편에서 바로 다윗은 어, 아들에게 죽임당할 상황에 <laughs> 놓여서 궁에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현실은 다르죠. 아, 복잡하고 엉켜있고 슬픈 일이 많습니다. 아, 나쁜 짓을 해서 벌을 받는 것도 있으나 나쁜 분이 더 잘 살고 정의를 위해 노력하는 분이 계속 어려움에 처하는 일이 많죠. 신앙은 이렇게 형이상학적인 어떤 이상향, 어떤 비현실적인 어떤 가치, 그런 것과 이 현실의 어떤 충돌을 얼마나 소화해낼 수 있느냐는 것 같아요. 이 시편이 시작부터 모순인 것처럼 말이죠. 진리와 현실의 모순을 당신은 얼마나 소화하고 있습니까? 이 모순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어주는 책, 어, 이것을 성문서라고 합니다. 구약의 세 가지 장르 중에 하나가 성문서인데요. 어, 삼분의 일의 양이 성문서입니다. 성문서의 대표적인 책이 바로 시편이고요. 우리가 믿는 성경책은 굉장히 독특한 경전이죠. 자, 시편 백구 편의 내용을 살펴볼게요. 아마 이게 좀 너무 험한 말이 많아서 설교나 성경 공부로 들어본 적은 아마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 시편은 그냥 정보도 없고요. 다윗의 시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꽤 높은 수준의 주석들을 여러 개 다 살펴봤는데 아무도 주석을 못해요. 아무도 이게 뭐 없어요. 추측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떤 상황에 어떤 때 이런 고백을 했을지 뭐 원어 분석을 하든 뭘 하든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아, 저도 모르고 <laughs> 저 똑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냥 이 글을 읽고 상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누군가 다윗을 괴롭히고 있고, 어, 다윗이 그 분노의 저주를 퍼붓는다. 끝입니다. 이제 요거, 요 단서를 가지고 우리는 그래도 다윗의 인생을 조금 알고 있으니까 상상해 보는 것이죠. 사 절, 오 절, 사 절, 오 절, 백구 편 사 절, 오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그들을 사랑하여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올리건만 그들은 나를 고발합니다. 그들은 선을 오히려 악으로 갚고 사랑을 미움으로 갚습니다. 자, 요걸 보면 이 백구 편의 앞부분을 보면 일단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네요. 아, 핵심 인물이 한 명이고 그의 말을 따라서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이 여럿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윗이 마음이 괴로운 이유, 선한 마음으로 도와줬는데 오히려 그들이 다윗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기도를 해줬으나 선이 악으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유 없는 폭력 앞에 다윗의 영혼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네요. 다윗의 일생을 살펴볼 때 다윗이 분노하고 이 저주를 퍼부을 만한 사람들이 몇몇 있죠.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는 사울 왕입니다. 다윗 이전에 예언자 사무엘에, 사무엘에 의해 세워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죠. 이 사울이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평생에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두 번째로 도엑이라는 사람도 떠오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도망치다가 어떤 노비란 지역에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어떤 제사장들의 도움을 받아서 다윗이 살아요. 그런데 이 도엑이 사울에게 고자질을 해서 이 다윗을 도와줬던 사람들 수십 명이 몰살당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아마 다윗은 이 도엑에게 분노의 감정을 느끼지 않았을까 싶어요. 또 세 번째로는 이런 사람도 있겠습니다. 아히도벨처럼 원래는 다윗 편의 책략가, 모사였는데 나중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킬 때 그 압살롬 편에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아들이 다윗 자신을 죽이도록, 죽이도록 돕는 역할을 해버리거든요. 배신자죠. 어, 그런 사람에게도 다윗은 어떤 분노의 감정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윗의 적들이 더 있겠으나 아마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 중에서 다윗을 평생 괴롭혔던 것은 사울 왕이었기 때문에 백구 편의 다윗의 분노 저주가 향하는 것도 사울 왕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상상해 봅니다. 어, 다윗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울을 도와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를 위해 연주를 해주고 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살인 협박이었죠. 선을 악으로 갚는다는 맥락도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의 역사 기록으로는 줄거리가 이렇게 되죠. 다윗은 사울을 피해 여러 위기를 넘기며 살아남았고 끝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국가를, 국가의 부흥을 이끌었다.
역사는 세상 밖에서 다윗을 관찰하려 합니다. 다윗이 어떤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는지가 역사가에게 그리고 그, 그의 후손들에게는 중요하진 않죠. 그의 감정이 중요하진 않, 않습니다. 그의 업적이 중요하죠. 하지만 다윗 개인으로 돌아가 보면 어떨까요? 인생의 과업, 그가 세운 업적, 이스라엘 후손들의 칭송이 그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 될까요? 그보다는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감정, 기억, 눈물들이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 마음의 조각들이 바로 시편이고 오늘 백구 편의 이야기죠. 그런데 그 마음의 굴곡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이 저주기도의 내용을 한번 살짝 살펴볼게요. 아, 너무 살벌해서 처음에 성경 봉독할 때 일부러 뺐습니다. 아, 팔에서 십일 절 제가 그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살 날을 짧게 하시고 그가 하던 일도 다른 사람이 하게 하십시오. 그 자식들은 아버지 없는 자식이 되게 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십시오. 그 자식들은 떠돌아다니면서 구걸하는 신세가 되고 폐허가 된 집에서 쫓겨나서 밥을 빌어먹게 하십시오. 빚쟁이가 그 재산을 모두 가져가고 낯선 사람들이 들이닥쳐서 재산을 모두 약탈하게 하십시오. 자, 이런 비슷한 내용이 앞에 구구절절 쭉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부분만 딱 떼놓고 보면 이게 정말 다윗의 기도인지 의심이 되죠. 이렇게까지 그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저주를 퍼붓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저주 기도를 한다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저주 기도는 무엇인가요? 다윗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저주한 것 같아요. 그죠? 어, 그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자식들도 고아가 되고 아내 과부되고 집은 망하고, 어, 자녀들 모두 빚쟁이에게 쫓겼으면 좋겠다. 아, 다윗을 정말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이제 사울이나 도엑, 아이도, 아히도벨 등 이제 권력가들이죠. 사울이 맞다면 이스라엘이 처음으로 왕을 세워서 국가가 되었고 그 국가의 가장 큰 힘을 가진 인물이잖아요. 그, 그가 다윗을 추방한 것이니까 다윗은 국가 밖의 존재가 되는 것이고 법 바깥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다윗을 도울 수도 없고 또 도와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된 거죠. 도왔다가 같이 죽게 되니까요. 다윗은 살기 위해 움직여야 하는 노예가 되었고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하나님 앞에 저주 기도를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이루어질지 아닐지도 모르고 아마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다면 저주 기도가 이렇게 길진 않았을 것 같아요. 시편에 <laughs> 한탄 이렇게 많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 그냥 하루하루 도망자로 살면서 마음의 고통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 그것뿐이죠. 참으로 난감한 상황입니다. 어, 최초의 신정국가로 사울이 왕이 되었건만 하나님의 마음을 대리, 대리하는 통치자로 세워졌건만 그 왕이 힘없는 이의 목소리 듣지 않고 오히려 그 한 명을 죽이고자 국가의 힘을 총동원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이죠.
다윗은 저주 기도를 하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백구 편 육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그가 남에게 자랑을 베풀 생각은 않고 도리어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괴롭히며 마음이 상한 자를 못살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왕을 세운 이유, 국가가 만들어진 이유가 가난한 사람, 마음이 상한 사람을 좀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기 위한 것인데, 이 왕이란 존재가 현실 국가의 왕이 다윗을 평생 쫓아다니는 살아있는 권력이 되어버린 것이죠. 다윗의 이런 절규, 비판, 저주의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다는 것, 거룩한 기록 성경으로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가난한 이들, 죄가 없는데도 죄인이라고 낙인 찍고 따돌림 당하는 이들, 정당한 보호를 받지 못하고 누려야 할 권리를 빼앗긴 이들의 목소리, 그들의 저주와 분노는 정당하다는 것입니다. 국가는, 왕은 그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아도, 세상은 듣지 않아도 하나님은 듣고 있다는 신앙 고백이죠. 욕이 문제가 아닙니다. 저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억울한 사람은 욕을 해야죠. 저주를 해야 합니다. 아무 일도 없는, 어, 아무 일도 없이 욕하고 저주하라 이런 게 아니고요. 그건 이제 성격이 안 좋은 거죠. 어, 선을 행했는데도 악으로 받고 어떤 형태의 부당한 권력에 얻어맞고 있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이 욕을 하는 게, 저주 기도를 하는 게 당연한 인간의 반응이라는 것이죠. 욕을 하는 그 사람이 죄인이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도록 만들고 우울하고 저주하며 살아가게 만드는 어떤 권력자, 사회 시스템, 그리고 그를 돕지 않는 방관자들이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를 민주주의라고 하죠. 민주주의는 데모크라시를 번역한 말이잖아요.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 그 도시국가, 이 도시국가, 도시 안에 있는 사람을 시민이라고 하고 정치에 참여할 수 있, 있었는데요. 이 도시 밖에 농민과 어민에게 폴리스 밖의 사람, 데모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데모크라시는 폴리스 도시 밖의 사람, 어, 도시 밖의 사람에게 말을, 그 사람들의 말을 먼저 귀 기울여주는 어떤 태도를 말해요. 그래서 민주주의는 사실 어떤 분들은 어, 정치 어, 이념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고 말합니다. 어떤 특정한 정치 제도가 아니고 도시 밖의 사람, 목소리가 없는 사람의 목소리를 먼저 들어주자는 하나의 태도죠. 절규하고 저주하려는 사람, 몸과 마음이 가난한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것이 성경의 성문서라면 성경은 데모크라시, 민주주의의 경향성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울이라는 첫 왕을 세울 때 성경은 하나님이 이를 불편해하는 것으로 묘사하거든요. 왕을 세우는 것을 야훼 하나님은 불편하게 느껴요. 그래서 왕정이나 독재에 대한 문제의식이 약간 깔려있는 것이죠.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한국말로 번역할 때 민은 도시 밖의 사람을 말합니다. 데모죠. 그래서 천민, 농민, 어민, 농사짓고 바닷일 하는 사람들에게는 옛날 조선시대에 때는 조금 뭔가 낮은 계급으로 봤기 때문에 민이라는 말을 붙였고요. 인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에는 문인, 무인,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 장군들, 명망 있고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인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 두 가지 단어를, 말을 합쳐서 어, 인민이라고 말을 썼는데요. 이게 부, 나중에 한 칠십 년 전에 북한이 만들어질 때 자기네 나라를 인민민주주의라고 하면서 어, 남한에서는 인민이라는 말이 금기어가 돼버렸죠. 그리고 국민이라는 말도 한국 신민이라는 그 일제 잔재 느낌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고대 폴리스 도시국가 안에서 정치 참여를 하는 사람의 뜻을 가진 시민이라는 말이 오늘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좀 적절한 말이 아닐까, 어, 그런 이야기가 있고 저도 좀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민주주의의 민은 말을, 민주주의는 민의 말을 경청하려는 태도고 민의 말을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독재와 반대되는 태도가 민주주의라는 것이죠. 북한은 어, 인민민주주의라고 말은 했으나 사실은 일당 독재로 칠십 년을 살아왔으니 어, 전혀 시편적이지 않은 정치체제고요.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향했으나 아직도 귀 기울여지지 않고 외면하는 민들이 많이 있으니 어, 좀 더 노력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민의 목소리, 그들의 절규와 저주에 귀 기울여 하는 시민의 태도는 사실 이 시편의 저주 기도를 경으로 믿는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사회에 알려야 할 태도인데요. 이상하게도 정말 희한하게도 교회는 독재 정치, 중세 신정 정치로 움직이는 현실이 많죠. 어, 민의 목소리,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는다? 그래 왔었다면 지난 일 년간 들여왔던 이 교회의 문제가 이렇게 드러나지도 않았을 것 같고요. 세상의 목소리에 이렇게 귀를 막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교회의 독재 정치에 익숙해져 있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그런 시스템에 익숙해졌는지 말이죠. 어, 마음이 가장 낮은 사람, 마음이 가장 가난한 사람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존중하려는 공동체를 만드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냥 목사가 하는 대로 하자, 나는 생각이 없다. 이런 태도는 그동안 사울식 독재 정치로 운영된 교회 체제에 너무 익숙해져, 익숙해져서 생긴 노예병이죠. 아, 그런 시스템에서 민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공간, 혼자만의 공간에서 시편 백구 편의 저주 기도를 외치는 일 인이 늘어갈 뿐이죠. 그런 상황이 되도록 방치하는 것은 시편 백구 편을 성경으로 믿는 사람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렇게 폭력을 받고 부당한 폭력 앞에 홀로 울고 저주하는 사람이 없는지 살펴보는 능동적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공동체, 민주주의적인 공동체가 교회인 것이죠.
어, 이제 오늘 처음 읽었던 시편 백구 편의 마지막 부분을 읽고 이제 침묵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 안에 부당한 폭력으로 인한 어떤 분노, 우울, 슬픔이 있다면 이 다윗의 기도를 여러분의 기도로 드리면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는 구약의 믿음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나중에 때가 되면 바울의 권면처럼 악을 선으로 갚는 데까지 언젠가는 나아가기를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저주가 없고 평안이 있다면 오늘 이 저주를 하며 홀로 신을 찾고 있을 도망자 다윗, 민이 누구일지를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그의 슬픔을 헤아려 주겠으나 이 시편을 믿는 기독교인 한 명 한 명이 그렇게 소리 없이 절규하는 한 명을 만나 위로하기를 바라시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요? 이제 시편 백구 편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고발하는 자와 나에게 이런 악담을 퍼붓는 자들이 오히려 그런 저주를 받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명성에 어울리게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사랑은 그지 없으시니 나를 건져주십시오. 나는 가난하고 빈곤합니다. 내 마음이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는 석양에 기우는 그림자처럼 사라져가고 놀란 메뚜기 떼처럼 날려갑니다. 금식으로 나의 두 무릎은 약해지고 내 몸에서는 기름기가 다 빠져서 수척해졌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조소거리가 되고 그들은 나를 볼 때마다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멸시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으신 사랑을 따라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제 말씀을 읽는 가운데 들려오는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고 다 함께 이 분간 침묵 가운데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